프린터 설정을 완료하기 위해 WPS 핀을 찾는 방법. 무선 네트워크에서 HP 프린터를 설정할 때 컴퓨터에 WPS 핀이나 와이파이 보호 설정을 입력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될 수 있습니다. 참고! 만료되기 전에 컴퓨터에 WPS 핀을 입력할 수 있는 시간은 짧습니다. 이 시간은 프린터 모델에 따라 다르며 대부분의 프린터에서 일반적으로 구십 초입니다. 프린터 제어판에서 WPS 핀을 찾거나 설치 과정에서 인쇄한 정보 시트를 찾습니다. 컴퓨터에 핀을 입력한 후 다음을 클릭하여 설정을 마칩니다. 새 WPS 핀을 생성하고 프로세스를 반복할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하려면 컴퓨터를 다시 시작한 다음 프린터 설정 과정을 다시 진행합니다. WPS 핀에 문제가 있는 경우 HP Smart 앱을 다운로드하고 설치하여 프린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모바일 장치에서 일이삼 점 HP 점 컴으로 이동하여 앱을 다운로드합니다. 윈도우즈 피씨를 사용하는 경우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HP Smart 앱을 다운로드합니다. 또는 맥을 사용하는 경우 맥 앱스토어에서 HP Smart 앱을 다운로드하여 프린터를 설정합니다. 장치에 HP Smart 앱을 다운로드하면 앱을 열고 지침에 따라 네트워크에서 프린터 설정을 완료합니다.